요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보면 에이아이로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클릭 몇 번으로 월 천만 원을 벌었다는 영상, 자동으로 수익이 들어온다는 광고들이 눈에 띄죠. 저도 처음엔 정말 그럴 수 있을까? 하고 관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들여 살펴보니 생각보다 복잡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AI 수익화에 대해 조금 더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AI 수익화 강의를 판매하시는 분들의 실제 수익 구조를 보면 에이아이를 활용한 사업이나 서비스보다 강의 판매 자체에서 더 많은 수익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 광고 수익, 유료 강의, 전자책 판매 등이 주요 수익원인 거죠. 이건 과거 골드러시 시대와 비슷한, 비슷한 패턴입니다. 금광에서 금을 캐서 부자가 된 사람보다 금을 캐러 온 사람들에게 도구와 생필품을 판 상인들이 더 안정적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죠. 물론 강의를 만드는 것도 가치 있는 일이지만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정말 강의를 듣는 것인지 실제로 수익을 만드는 것인지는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개하시는 방법 중 하나가 에이아이로 쇼츠나 틱톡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챗지피티로 대본을 쓰고 AI 목소리를 입히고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만들면 된다고 하죠. 방법 자체는 정말 간단합니다. 다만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할 점은 진입장벽이 낮다는 건 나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유튜브나 다른 플랫폼들도 이런 패턴을 이미 파악하고 있고 알고리즘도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만든 콘텐츠의 저작권 문제도 아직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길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죠. 에이아이는 기존 데이터를 학습해서 결과물을 만듭니다. 그런데 요즘은 인터넷 에이아이가 만든 콘텐츠가 너무 빠르게 쌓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에이아이의 결과물을 학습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시청자들도 점점 AI 콘텐츠에 익숙해지고 있고 진정성 있는 콘텐츠를 더 찾게 됩니다. 아, 이것도 에이아이가 만든 거구나 하는 피로감이 생기는 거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방식만으로는 지속 가능한 수익을 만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AI 기술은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기술이나 도구가 내일은 기본 기능으로 통합되거나 플랫폼 정책 하나로 수익 모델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기술에만 의존하는 수익화는 생각보다 불안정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실제로 좋은 성과를 내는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도구로 활용할 뿐 핵심은 여전히 사람의 통찰력, 기획력, 그리고 남들과 다른 고유한 가치에 있다는 것을 잘 아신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는 포토샵이나 엑셀처럼 우리의 능력을 확장시켜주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도구 사용법을 안다고 해서 자동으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죠. 망치질을 배운다고 모두가 훌륭한 목수가 되는 건 아닌 것처럼요. 사실 이런 광고들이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건 당연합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수입은 정체되어 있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있죠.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감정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다만 이런 불안감이 성급한 결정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잠깐 상상해 볼까요? 만약 정말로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조용히 그 방법을 활용해서 수익을 만드실 건가요? 아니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하고 강의를 판매하실 건가요? 대부분은 전자를 선택하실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어떤 정보가 정말 가치 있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하는데 에이아이는 분명히 우리 시대의 큰 기회입니다. 다만 그 기회는 쉽게 오는 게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가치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본업의 효율을 높이거나 에이아이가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만의 감성과 복잡한 문제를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해결하는 데서 나옵니다. 세상의 어떤 불편함을 에이아이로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 그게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당장 비싼 강의를 구매하기보다는 잠시 멈춰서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무엇을 만들고 싶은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가? 나만의 가치는 무엇인가? 도구 사용법만 배우는 데 집중하다 보면 정작 무엇을 만들지는 고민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진짜 수익은 기술 자체보다 문제 해결 능력에서 나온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방법이 너무 쉽게 돈을 벌 수 있다고 말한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으니까요. 에이아이는 정말 강력한 도구입니다. 잘 활용하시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만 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는 건 여러분 자신이어야 합니다. 화려한 광고보다는 여러분만의 고민과 성실한 실행에서 진짜 기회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자산이 의미 있게 사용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AI 수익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편하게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